나무 그늘 가득한 해변 송림 무료 캠핑장.
호이.
쭈리.
오늘은 ocean view가 아름다운 해변 송림 유원지에 나왔는데요. 주말이라 많은 캠퍼님들이 여기로 모였어요. 유원지 부지가 넓어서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리사무소 주변 메인 구역입니다. 보시면 바닥에 흰색 줄로 사이트 구분까지 되어 있는데요. 차량 진입이 가능해서 루프탑 텐트와 차박은 물론 카라반과 폴딩 트레일러도 보입니다. 진짜 여기는 바닷가 캠핑장 같아요. 배전함도 보이는데 전기 사용은 매점에 문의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 벤치는 캠핑용이 아닌 것 같은데? 쓰레기장도 따로 있습니다. 분리수거장과 음식물 쓰레기통도 캠핑장처럼 되어 있네요. 수세식 화장실도 있는데 사람이 많아 내부는 못 찍었어요. 입구에 발 씻는 곳도 있고 화장실 옆에는 개수대도 있습니다. 샤워장은 유료인가 봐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펜스 너머에도 유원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바닥에 사이트 구분선이 없어요. 관리하시는 분께 여쭈어보니 아직 다 못하셨다고 합니다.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깔끔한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옆에는 발 씻는 곳도 있네요. 저녁에 강풍과 비 소식이 있는데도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키가 큰 소나무가 가득하고 해수욕장이 있어서 여름 휴가지로 딱 좋겠습니다. 큰 건물에는 카페와 노래방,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매점겸 관리사무소에서 사장님이 상주하고 계셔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몰려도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친절하신 매점 사장님께 여쭈어 봤는데요. 올해부터 이곳은 여름 성수기에도 무료 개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데 무료라니 믿기지가 않네요. 바로 옆에는 사유지 차박지도 있는데요. 여기서 유료로 캠핑 차박이 가능합니다. 자리가 없을 땐 여기도 괜찮겠어요. 그늘은 없지만 한적해서 타프를 치고 넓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도 클린 캠핑 아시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